마이크로 맥시 라인에서 새롭게 출시한 마이크로 맥시 프로 디럭스 LED 모델입니다. 색상은 purple, vibrant blue, rose 세가지 색상으로 출시했습니다. 기존 맥시처럼 T자형이 아닌 Y자형 와이드 핸들을 탑재하여 더 편하고 안정감 있는 주행을 도와줍니다. 더 커진 42mm 폴리우레탄 소재의 광폭 자가발전 LED 휠을 탑재하여 충격 흡수와 내구성이 좋고 안정적이며 재밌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마이크로 특허 기술인 리넨스티어 기술 또한 당연히 탑재했습니다. 기존 맥시와 같이 보면 와이드 핸들이기에 기본 높이와 휠 크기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매장에서 비교 직접 보고 시승 후 구매 가능합니다. 또한 저희 매장에서 네이버 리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장에서 마이크로 킥보드 구매 후 각 매장 네이버 리뷰를 작성 시 정품 라이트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